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허 명세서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특허 명세서 작성하는 거에 대해서 많은 어, 고민을 가지고 계시고 또 궁금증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일단 특허 명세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그 작성을 위한 소프트웨어를 다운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소프트웨어는 이 특허로라고 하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다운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일단 이 특허로에 들어가서 좌측에 보면 전자출원 소프트웨어 다운로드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럼 일단 여기를 눌러서 들어가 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개별 설치, 그리고 이 중에서 통합 명세서 작성기를 다운받으면 됩니다. 다운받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미리 제가 다운받아 놓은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K-에디터 프로그램을 다운을 받으면 통합 명세서 작성기라는 프로그램이 다운받게 됐는데요. 이 프로그램을 한번 실행시켜 보면 이런 식으로 뜨게 됩니다. 그러면 현재 여기서 신규 특허 문서 선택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 특허 실용신안, 그 중에서 특허 명세서에 따른 이런 양식이 뜨게 되는데요. 그냥 이 양식만 보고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좀 어려워하실 것 같아서 제가 기존에 작성을 했었던 명세서와 함께 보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발명의 명칭 부분인데요. 말 그대로 어떤 발명을 할 건지에 대한 내용을 작성하게 됩니다. 일단 예시로 키보드 확장이 가능한 노트북을 만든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발명의 명칭은 키보드 확장이 가능한 휴대용 컴퓨터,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건 선택사항인데요. 영문을 작성해 주셔도 되고 작성하지 않아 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영어 부분에 있어서 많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이 부분은 번역기를 돌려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럼 번역기 작성을 하면 이렇게 뜨죠. 그러면 얘를 복사해서 그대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기술 분야에 있어서는 자, 제가 이전에 썼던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읽어볼게요. 본 발명은 음식물 쓰레기통에 관한 것으로 더욱 상세하게는 각기 크기가 다른 세 개의 원통을 겹겹이 겹치는 원터치로 버리는 음식물 쓰레기통에 관한 것이다. 읽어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걸 작성을 해보면 이 기술 분야에 대해서 그냥 간단하게 작성을 하면 됩니다. 저는 본 발명 휴대용 컴퓨터에 관한 것으로서 더욱 상, 상세하게는 이런 이런 기능이 들어있는 것이다. 이제 이 발명을 구성하고 있는 것들을 작성해 줘야겠죠. 그러면 원하는 길이만큼 확장할 수 있는 키보드와 여기서는 키보드가 몇 번에 해당하는지 번호를 매겨줘야 합니다.
일단 저는 십 번으로 매겨둬 볼게요. 키보드와 나머지 뭐 부품들이 들어있는 본체는 이십으로 한번 해봅시다. 본체가 구성 요소이다. 뭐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게, 특허의 경우에는 이 아이디어를 발명이라고 칭합니다. 하지만 실용신안의 경우는 이 아이디어를 발명이라고 칭하지 않고 본 고안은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시게 돼요. 그러니까 실용신안과 특허에서는 이런 아이디어를 칭하는 명칭을 잘 구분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발명의 이제 배경이 되는 기술에 대해서 작성을 하시면 되는데요. 여기 제가 기존에 작성했던 것을 보면 여기에는 발명을 하는 이유, 제작 동기, 동기를 작성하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인데요. 발명의 내용, 이 발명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렇게 하나하나 설명을 해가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 발명의 배경이 되는 기술이랑 어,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보면 뭐 기존에 있는 음식물 쓰레기통은 뚜껑을 열고 뒤집혀서 하는 방식이었는데 이러다 보니까 많은 불쾌함이 있었고 비위생적이었다. 해결하고자 하는 과제에는 말 그대로 내 발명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사실 되게 쉬워요. 해결 수단은 내가 땡땡땡, 내가 땡땡땡을 사용해서 여기 해결하고자 하는 과제에 작성했던 문제 있죠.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이다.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발명의 효과. 거의 벌써 뭐 절반 정도 왔어요. 그럼 발명의 효과에는 어떤 걸 작성하면 되냐? 여기 한번 읽어볼게요. 본 발명 원터치로 버리는 음식물 쓰레기통은 외부 케이스의 표면에 나와 있는 돌기를 누르면 회전해서 안에는 편하게 버릴 수 있다. 이래서 비위생적인 관점으로 장점이 있다. 이걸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결국에는 내가 어떤 원리를 이용해서 이 음식물 쓰레기통, 그러니까 이 발명품을 만들었는데 이를 통해서 어떤 효과가 날 수 있다. 그러니까 뭐 발명품 대회로 따지면 기대 효과를 적어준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근데 기대 효과를 적어주는 건데 기대 효과 앞에 발명의 원리를 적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이런 발명의 원리를 통해서 이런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다 라고 말을 해주는 겁니다. 자, 다음은 도면에 대한 간단한 설명인데요. 이건 말 그대로 도면이 어떤 걸 나타내고 있는지 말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도 일이 있을 수 있고 도 이, 뭐 도 삼 이렇게 계속 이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도 일은 사시도이다. 도 이는 평면도이다. 도 삼은 단면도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설명을 해줄 수 있겠죠. 자, 이 다음으로 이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발명을 실시하기 위한 구체적인 내용. 여기에는 말 그대로 구체적인 내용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제가 작성했었던 거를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내부 쓰레기통이 있다. 근데 내부 쓰레기통은 이런 이런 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차례차례 설명을 하면 얘는 뭐고 얘는 뭐고 얘는 뭐고 얘는 뭐다 라고 했잖아요. 여기서 쓰는 요령이 있습니다. 일단 큰 범위부터 하나하나 조금 작게 가지치듯이 쳐내려가면 돼요. 일단 여기서 가장 큰 내부 쓰레기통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말했어요. 그리고 내부 쓰레기통을 구성하는 구성 요소들에 대해서 말을 했죠. 그 다음에 각 요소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십이 번은 뭔지, 그 다음에 십삼 번은 뭔지, 십사 번은 뭔지, 십오 번은 뭐고, 십육 번은 뭔지, 그 다음엔 또 커다란 하나의 가지, 외부 케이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죠. 외부 케이스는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뭐는 뭐고, 뭐는 뭐고, 뭐는 뭐다 라는 형식으로 이렇게 가지치기 형식으로 자세하게 설명하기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부호의 설명인데요. 부호의 설명은 말 그대로 내가 도면에서 매긴 부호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제가 도면을 그리면 이런 부호를 매기게 돼요. 이런 번호로 어, 표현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 표현한 이 번호들이 이 앞에서 명칭들 괄호 안에 써줬던 이 번호들이랑 똑같이 매칭이 되는 겁니다. 자, 저번 시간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여기 부호 십 번이라는 부호와 이십 번이라는 부호가 있죠. 이거는 가장 큰 단위예요. 가장 큰 한 덩어리, 그 다음에 한 덩어리. 십 번이라는 덩어리를 이루고 있는 구성 요소들은 이렇게 일의 자리 숫자로 하나씩 줄여가는 겁니다. 그러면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얘네들은 다 십의 자리수죠. 전부 다 십을 구성하는 구성 요소인 겁니다. 반대로 이십을 구성하고 있는 구성 요소에는 이십 자리수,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런 애들을 이십의 구성 요소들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부호 설명은 백의 자리, 십의 자리, 일의 자리로 내려가면서 구성 요소를 포함해 설명하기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바로 청구항을 작성하는 부분인데요. 청구항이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특허의 꽃이라고 봐도 어, 무방할 정도입니다. 왜냐면 청구항을 보고 이 특허가 본인의 아이디어라고 주장하고 있는 게 어떤 것인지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청구항 부분을 자세하게 그리고 또 명확하게 작성해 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는 본인의 아이디어를 부분을 명확하고 자세하게 표현하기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청구항 일, 청구항 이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청구항 일이랑 청구항 이의 다른 점은 다루고 있는 포인트가 다르다는 점이죠. 청구항 일에서는 내부 쓰레기통에 관한 나의 주장을 작성을 했다면 청구항 이에서는 외부 케이스에 대한 내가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작성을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본인의 아이디어를 조금 더 명확하고 조금 더 자세하게 주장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부분인 거죠. 자, 그럼 이렇게 청구항을 작성을 하고 다음 요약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요약서를 가보면 말 그대로 요약을 하는 겁니다. 앞에서도 계속 본인의 아이디어에 대해서 말을 했어요. 근데 여기에서는 그래서 내가 말하는 아이디어가 뭔지 최종적으로 요약해서 설명하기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엔 마지막으로 대표도를 첨부하시면 되는데, 대표도는 뭐 어떤 툴을 이용해서 작성을 하시든 상관없고 심지어 손으로 그린 그림을 스캔을 떠서 첨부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에는 원하는 도면을 첨부하면 됩니다. 도면을 많이 첨부하고 싶다라고 하면 도 일, 도 이, 도 삼, 도 사 이렇게 계속 늘려가면서 그림을 계속 첨부하실 수 있으니까 어, 이 점을 참고하셔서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이렇게 하면 어, 특허 명세서 작성을 하는 것까지 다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이 특허 명세서를 작성한 다음에 이제 실질적으로 출원을 해야 되는데, 출원을 하는 방법은 다시 이 특허로에 들어가서 통합서식 작성기라고 있습니다. 이 통합서식 작성기에 들어가면 손쉽게 이렇게 어, 명세서를 등록을 해서 출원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으니까 그 방식을 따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특허를 낼 때 학생의 경우에는 무료로 특허 출원이 가능한데요. 학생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학교에 재학하고 있다라는 재학 증명서, 아니면 학교를 다니고 있는 학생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미성년자의 경우에는 무료로 특허 출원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족관계 증명서 같은 것을 이제 첨부를 하게 된다면, 그러니까 본인이 미성년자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문서만 스캔을 해서 이 통합서식 작성기에 명세서 같이 입력을 하면 무료로 특허가 출원이 되니까 이 부분을 꼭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를 이렇게 특허 명세서로 작성을 해서 실제 출원을 해보는 과정까지 밟아보는 건 정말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학생들의 경우에는 학생들의 입장에서 직접 이렇게 특허 명세서를 작성을 하면 실질적으로 출원을 했을 때 거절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본인이 이런 명세서를 작성하고 출원하는 과정을 경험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직접 해보는 것을 추천하지만, 정말로 본인의 아이디어를 출원하고 본인의 어, 아이디어를 특허로서 등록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변리사분들을 통해서 이런 과정을 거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